안녕하세요, 왕섭선생님과.
준이의 스마트다이어리입니다. 갤럭시 S10이 출시됐잖아요.
네.
S10 어디서 어떻게 사는 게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요?
대리점에서 사시는 게 좋은데요. 이제 직영점에 비해서 대리점이 지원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리점에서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
대리점도 이제 많이 몰려있는 핸드폰 몰이 있잖아요.
네.
이런 곳에서 사면은 서로 비교해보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은데 핸드폰 몰은 어디에 있을까요?
신도림, 용산, 강변 이렇게 세 군데가 대표적으로 있겠네요.
저희가 그래서 오늘 신도림 테크노마트를 다녀왔어요. 가서 사기 전에 알고 가야 되는 게 있는데 핸드폰 개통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개통할 수 있잖아요.
그쵸?
하나는 공시지원금, 하나는 선택약정 할인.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공시지원금은 통신사에서 핸드폰 값에 대한 일부분을 갖다가 지원해 주는 겁니다. 대신 매달 매달 요금 할인 뭐 그런 건 없어요. 그리고 선택약정 할인은 매달 요금을 갖다가 25% 할인을 해주고 아까 통신사에서 해준 기기값을 갖다가 어느 정도 이제 지원해 주는 건 없는 거죠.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 있는데 핸드폰별로 유리한 게 따로따로 있어요. S10의 경우에는 지금 최신폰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지원금이 거의 없죠. 통신사에서 주는.
네.
그렇기 때문에 선택약정 할인을 택하셔가지고 개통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근데 만약에 출시일이 좀 된 옛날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지원금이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공시지원금을 택해가지고 개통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.
음,
이 부분을 갖다가 계산하신 다음에 개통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신도림 테크노마트 가가지고 어떤 걸 알고 있으면 좀 좋을까요?
이제 뭐 네이버 밴드나 카페 등에 가입을 하셔서 이제 시세표가 나와 있거든요. 그 시세표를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조금 더 흥정을 하거나 유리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 시세표에 나와 있는 대로만 사도 호구는 면하니까 한번 찾아보신 다음에 참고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가면은 호객행위가 많이 이루어지잖아요.
네.
일단 뭐 앉아야겠죠?
네, 가자마자 바로 앉고, 그 다음에 바로 이제 해야 될 말이 있는데, 뭐 지원금은 얼마냐, 할부 원금은 얼마냐를 맨 처음에 물어보셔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판매자가 뭐 얼마라고 말을 해줄 거예요. 예를 들면 뭐 21만 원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바로 구매를 하지 않고 일어납니다. 미니멀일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그래서 뭐 다른 매장을 또 방문을 해서 똑같이 할부 원금은 얼마냐, 지원금은 얼마까지 나오냐 라고 물어볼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육성이 아닌 이제 계산기나 이제 뭐 핸드폰 등으로 적어달라고 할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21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거기서 2, 3만 원 정도 더해서 적어줍니다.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는 이제 마지노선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동등하게 쳐주거나 아니면 좀 덜 쳐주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. 그때 이제 구매를 결정하시면은 유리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계속 비교하다 보면은 가장 이제 최고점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타협을 하셔야 돼요.
네.
더 이상 이제 부르는 거 더 이상 둘러보셔도 그닥 더 좋은 가격을 찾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산 가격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저희는 LG 기기 변경, LG 기기 변경으로 갤럭시 S10을 갖다가 맨 처음에 21만원 지원해준다고 제시를 받았어요.
LG 플러스, 네.
그래가지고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마지막 구매한 매장에서는 27만원 지원해준다 그랬고, 카드로 30만원 현금 현금 완납을 했을 시 30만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다 도는데 시간 한 1시간 걸렸나요?
네, 이제 10군데 이상 돌았는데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. 그런데 한 5, 6만 원 정도의 차액이 발생한다면 되게 짭짤하지 않으세요?
이런 식으로 꼭 돌고 돌아가지고 알아보신 다음에 사시는 걸 추천해드리고, 또 사는 방법 다른 거 있잖아요.
이제 제휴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방법인데요. 이거는 월 30만 원 이상씩 3년을 이용을 해주시면은 이제 갤럭시 S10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고, 추가적으로 지원금도 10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갤럭시 S10의 단말기 가격을 이제 참고해가지고 얼만큼의 이득인지 한번 보면은 대략적으로 36개월에 한 115만원 정도니까 대략 한 달에 3만원 정도라고 치죠.
네.
그러면은 전월 실적 30만원 신용카드로 매달 매달 3만원 이득을 보는 게 절대 쉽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쓰는 게 없거나 만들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핸드폰 사실 때 이런 식으로 신용카드 하나 만드시는 것도 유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이 정도면은 이제 핸드폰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 다 알아봤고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왕섭선생님과
준이의 스마트다이어리였습니다.
안녕.